인공지능 전문기업 코난테크놀로지가 SK텔레콤과 공동판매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양측의 기술력과 영업망을 활용해 AI 동시통역 솔루션 트랜스토커 사업을 전개합니다. AI 동시통역 트랜스토커는 외국어를 말하면 한국어로 바로 번역되어 스크린에 표시되며 한국어로 답변하면 실시간으로 외국어로 통역되는 서비스입니다. 지원 언어는 영어, 중국어 외에도 아랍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등 총 13개이며 최신 인공지능 음성인식 및 번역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다양한 언어 지원과 실시간 통역이 특징으로 서울교통공사와 함께 명동역, 시청역, 강남역 등 주요 역사에 구축됐고 파라다이스 호텔 카지노, 롯데백화점 잠실점에도 설치를 마치는 등 외국인 유입이 많은 관광 명소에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에 김영섬 코난테크놀로지 대표이사는 한국 방문 외국인 1,000만 시대에 공공 및 민간 부문을 망라하고 의사소통의 교두보로서 자리매김시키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더 자세한 AI 동시 통역 솔루션 소개 자료는 코난테크놀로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